꽃의 향기는 백리를 간대요. 선생님 약주 좋아하시죠? 그냥 대답하세요. 많이 좋아하신다고. 예, 예. 옛날에는 말술을 드셨다고. 그러면 주향천리. 예, 술의 향기는 천리를 가요. 근데 만리를 가는 것은 뭘까요? 사람의 향기가 만리를 가요. 따라서 인향만리. 예, 아까 우리 부총장님 뭐라고 했어요? 옆에 인사하시면서 참 당신을 만나니 대박이 털 것 같습니다. 그랬죠? 자, 우리 앞으로 100세, 200세까지 오래오래 즐겁게 삽시다. 한번 해보세요. 시작.
우리 앞으로 100세까지 오래오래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무한하게 사셔야 합니다. 무한하게. 건강하게 사셔야죠. 네, 그래서 오늘부터 화양백리보다 주향천리보다 인향만리의 정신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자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